레몬물 건강에 좋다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? 먼저 레몬물은 디톡스, 다이어트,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알려져 있어요. 레몬 속 비타민씨는 면역력 강화에 좋고 유기산은 소화 촉진을 돕는답니다. 만드는 방법도 정말 간단한데요. 깨끗하게 씻은 레몬을 얇게 썰어 물 일 리터에 넣어주세요. 이때 팔십오 도 정도의 뜨거운 물을 사용하면 항산화 물질이 더 많이 생성된다고 해요. 섭취할 때는 하루 일 리터 정도가 적당하고 아침 공복에 마시는 게 가장 좋다고 합니다. 하지만 위가 약하신 분들은 물의 양을 늘려 레몬 농도를 조절하는 것이 좋아요. 또 레몬즙은 산성이 강하니 섭취 후에는 입을 헹구거나 빨대를 사용하는 것이 치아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잊지 마시고 오늘부터 레몬물로 건강관리 시작해보세요.